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입니다.
시편 40편을 보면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다윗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 처했다는 고백입니다. 웅덩이와 수렁은 자기 스스로 나올 수 없는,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빠져나올 수 없는 극적인 상황을 비유로 말씀한 것입니다. 이런 고난 가운데 다윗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사람들이 부르짖을 때 지금 눈앞에 심각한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우리가 겪지 못했던 무서운 전쟁이나 전염병, 경제의 위기, 암과 같은 무서운 병이 항상 우리 주변에 어슬렁거리고 있다는 겁니다. 다윗은 죽음의 그림자를 직접 목격했고 수시로 다가오는 죽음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윗은 기가 막힌 상황에서 인간적인 방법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밖에 저를 도와주실 분이 없으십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그의 기도는 부르짖음이었습니다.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때때로 절박한 환난은 우리의 절박한 기도를 요청합니다. 내 삶이 절박한 고통 속에 있다고 생각됩니까? 절박하게 부르짖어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평안할 때는 울고 싶어도 눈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절박할 때, 간절할 때, 너무 힘들 때 가장 간절한 기도, 부르짖는 기도, 애통하는 기도가 나오는 법이지요. 부르짖어 기도하면 이 고난은 극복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셨어요. 그리고 홍해 앞에 부르짖음과 광야에서 물이 없음으로 인해 부르짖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공동체의 부르짖음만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개인의 부르짖음에 대해서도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아이를 낳지 못하여 자신의 괴로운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놓는 한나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빚으로 인해 자식들까지 노예로 팔아야 될 절박한 처지에 있는 선지생도의 아내의 부르짖음에 대해서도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들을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는 수많은 예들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처럼 고난의 밤이 올 때 우리들의 할 일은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포기하지 말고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다윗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다윗은 무엇보다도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 우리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은 제일 먼저 내가 얼마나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구원받았는가 라고 하는 깨달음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절망이 무엇입니까? 돈이 없는 것도 병든 것도 아닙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깊은 늪에 빠져 목만 내놓고 몸부림을 쳐도 나올 수 없는 상황인데 그리스도께서 내려오셔서 나를 건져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그 수렁의 바닥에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불이 타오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과 원수된 것보다 더 비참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를 돌이켜보면서 내가 어떻게 그 기가 막힌 웅덩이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지 감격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나의 부르짖음을 듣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더욱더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의 향기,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였습니다.